자, 이번 영상에서는 바이비트 가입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가입만 해도 20달러가 지급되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설치하고 열기, 그 다음 sign up 버튼 클릭, sign up 버튼 한 번 더 클릭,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맨 앞자리 0을 제외하고 입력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레퍼럴 코드 optional 옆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가지고 DOGEUP 입력해주세요. Sign up now 클릭, 슬라이드 바를 진행해주세요. 그 다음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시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숫자, 영어 소문자, 영어 대문자, 특수문자 8자 이상 조합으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KYC 인증을 진행해보겠습니다. Verify now 클릭, Verify 클릭. 운전면허증, 신분증, 여권 순인데요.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Confirm 클릭, Continue 클릭. 신분증을 찍어주시면 되고요. Document is readable 클릭. 이렇게 하면 5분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구글 2FA Authentication 보안을 진행해야 되는데요. 왼쪽 상단에 프로필 클릭, 그 다음에 설정 클릭, 그 다음으로 Security Setup 2FA Verification 클릭, 구글 2FA Authentication 클릭, Continue, Copy Key 클릭. 그 다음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구글 OTP 어플을 설치해줍니다. 열기. 구글 OTP는 화면 녹화가 허용되지 않아서 이미지로 대체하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 클릭, 설정키 입력 클릭, 코드명에서는 바이비트 입력해 주시고요. 내 키에는 복사했던 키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 다음 추가. 그러면 6자리 코드가 추가되었을 텐데요. 그 코드를 바이비트로 돌아가서 입력을 해줍니다. Get code를 누르시고 구글 2FA 어플로 이동이 됩니다. 다시 바이비트로 돌아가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완료입니다. 자, 이제 바이비트에서 업비트로 출금을 진행할 텐데요. 먼저 업비트로 들어가서 입금할 주소를 복사해 주셔야 됩니다. 업비트 실행, 그 다음 입출금, 테더 클릭, 입금, 확인, 트론 네트워크 클릭, 복사, 그 다음 바이비트로 들어가 줍니다. Assets, Withdraw, USDT 클릭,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네트워크, 트론, TRC20, 그 다음 원하시는 수량만큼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 Withdraw 클릭, Confirm 클릭, 그 다음에 이메일로 인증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진행하신 후에 Authenticator에서 구글 코드도 6자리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Confirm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출금이 진행됩니다. 5분 내로 업비트에 입금이 진행될 것입니다.